안녕하십니까. 나이스 신용평가의 김성진 연구원입니다. 본 발표에서는 한화그룹의 개요와 사업 및 재무 현황, 주요 계열사의 등급 변동 현황 및 주요 모니터링 요소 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한화그룹 개요입니다. 한화그룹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공정거래위원회가 지정한 공시대상 기업 집단 중 칠 위를 차지하고 있는 그룹입니다. 금융부문과 비금융부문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비금융부문은 석유화학, 방위산업, 태양광 및 첨단소재, 건설, 유통, 레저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금융부분의 경우는 생명보험 및 손해보험을 중심으로 증권, 저축은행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한화그룹의 전체 자산 총액은 이천이십 년 말 기준 이백십칠조 원이며 비금융부문만을 산정하면 오십육 점 육조 원 수준입니다. 한화그룹의 지배구조는 김승연 회장, 김동관 한화솔루션 사장 등 최대주주 일가가 주한화와 H솔루션을 통해 계열 전반에 대한 지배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만 H솔루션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종속회사인 한화에너지로 피흡수합병될 예정입니다. 비금융 부분의 핵심 회사는 한화솔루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이며 금융 부분은 한화생명보험, 한화손해보험 등입니다. 한화그룹의 사업 현황 및 비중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기준 석유화학 및 방산 부문이 비금융 부문의 합산 매출 및 영업이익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석유화학이 매출의 삼십사 퍼센트, 영업이익의 오십일 퍼센트 수준을 차지하고 있으며 태양광 및 첨단 소재는 매출의 삼십이 퍼센트, 이익의 이십육 퍼센트 수준을 차지하였습니다. 주요 부문의 수직 계열화 체계 구축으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고 있으며 특이사항으로는 최근 신사업에 대한 지속 투자를 바탕으로 태양광 및 첨단 소재 부문의 비중이 확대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금융 부문의 경우는 생명보험 및 손해보험이 자산 및 자기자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여 보험사업이 절대적인 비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화그룹의 재무 현황을 살펴보면 최근 오 년간 그룹의 재무구조가 다소 저하된 모습입니다. 가장 큰 요인은 석유화학의 업황이 둔화된 가운데 신사업 등에 대해 지속적으로 투자를 확대한 것입니다. 다만 최근에 석유화학 부문의 실적 개선이 나타났으며 자산 유동화 및 유상증자 등을 통해서 자금이 유입되어 재무부담이 다소 완화되고 있습니다. 핵심 기업 중 하나인 한화솔루션의 경우 실적 개선 및 유상증자 등으로 순차입금 의존도가 이십 년 말 삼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일 년 유월 말 십팔 점 오 퍼센트로, 총차입금 에비타는 사 점 오 배에서 두 배로 개선되는 등 재무 부담이 완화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룹 전반에 투자가 지속되고 있는 점은 부담 요인입니다. 태양광, 수소, 우주산업 등 다양한 신사업에 투자가 지속될 전망이어서 향후 재무부담 확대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융부문은 업권 평균 이상의 우수한 재무 안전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금융부문의 핵심 업종인 보험업에서 수년간 실적 저하가 나타났으며 규제 강화 등 외부 환경 변화도 나타나고 있어 재무 안정성 유지 여부에 대해 모니터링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최근 주요 계열사의 등급 변동 현황을 살펴보면 한화솔루션의 경우 실적 개선 및 유상 증자를 통한 재무구조 개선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정기평가를 통해 등급 전망이 스테이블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반면에 한화에너지는 태양광 부분에 대한 투자 증가 및 이로 인한 재무부담 확대로 신용등급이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동시에 순수지주회사인 H솔루션은 주력 자회사인 한화에너지의 신용도 변경을 반영해 등급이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H솔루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한화에너지로 흡수 합병될 예정이며 향후 한화에너지의 신용등급을 적용받게 되어 현재는 상향 와치로 등급이 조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화그룹에 대한 주요 모니터링 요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화그룹의 비금융 부분은 핵심 사업인 석유화학 부문의 개선된 수익성이 유지되는지 여부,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태양광 부분의 이익 창출력 개선 여부가 중요 모니터링 요소입니다. 또한 한화그룹이 다양한 신사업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확대하고 있어 투자 전략의 방향성과 신사업 투자로 인한 재무부담 확대 여부에 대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금융 부분의 경우는 보험 부분의 외부 환경 변화에 대한 대응력과 사업 및 재무 안전성 개선 여부를 중점적으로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한화그룹의 현황 및 신용도 관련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